안녕하세요. 정연네 집밥입니다. 요번에 할 요리는요, 양배추로요. 양배추 비트 장아찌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양배추는요, 일 킬로그램입니다. 제일 먼저 할 일은요, 양배추를요 잘라가지고 식초물에 한 오 분만 담가 놓겠습니다. 먼저 양배추부터 자르겠습니다. 반절을 잘라가지고요, 길게 길게 자를 겁니다. 그리고요, 양배추는 쌈 싸 먹어도 맛있고 위에 좋으니까요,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. 양배추는 다 잘랐습니다. 두 번째는요, 적색 양배추입니다. 삼백 그램입니다. 얘도 길게 길게 잘라주세요. 적색 양배추는요, 하얀 양배추보다요 단단하고 영양가도 많답니다. 양배추는요 다 잘랐습니다. 이게 식초물에 한 오 분 담가놨다가 준비하겠습니다. 양배추는요 식초에 담가놨고요. 그동안에 이제 야채를 좀 자르겠습니다. 야채도요 길게 길게 할 겁니다. 빨간 파프리카는요 두 개입니다. 노란 거 할 겁니다. 노란 파프리카도요 두 개입니다. 이것도 길게 길게 잘라주세요. 양파 작은 거 두 개입니다. 요새 양파가요 아주 달고 맛있습니다. 장아찌 만들어 갖고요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. 이거는 와사비 고추입니다. 다섯 개입니다.
이거는요, 이거 홍고추인데요. 이제 청양고추입니다. 열 개입니다. 얼큰하고요, 칼칼하고 였습니다. 마늘인데요, 백오십 그램입니다. 숙성이 안 되니까요, 이렇게 잘라서 하면 빨리 됩니다. 비트입니다. 요새 비트가 많이 나오거든요. 비트는 백오십 그램입니다. 여기다 넣으면은요, 색깔도 좋고 영양가도 많고 그래서요, 좀 넣습니다. 이것도 길게 길게 잘라주세요. 비트도 다 잘랐습니다. 야채 준비는 다 끝났습니다. 씻어가지고 물이 좀 쫙 빠지도록 다 두시고요. 이제 양념물을 배합을 하겠습니다. 양배추 장아찌 들어갈 재료입니다. 배합하면서요, 자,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일 먼저요, 간장 두 컵 반을 넣겠습니다. 맥주잔입니다. 이거는요, 육수물, 멸치 육수물입니다. 두 컵입니다. 이것도 맥주컵입니다. 이거는 올리브당입니다. 물엿하고 같은 겁니다. 이것도 두 컵입니다. 맥주컵으로요. 소주입니다. 소주도 두 컵입니다. 맥주컵으로요. 이건 식초. 이거는요, 달콤 새콤 조금 해야 맛있거든요. 좋아하시는 분은요, 한 컵 넣어도 되고요. 우리는 좀 작게 였습니다. 식초 종이컵으로 반 컵입니다. 물엿이요, 좀 덜 달거든요. 흑설탕을 조금 반 컵만 넣겠습니다. 종이컵입니다. 설탕이 녹게요. 좀 젖어주세요. 다 녹았습니다. 식초물에 오 분 담가놨다가요, 좀 깨끗이 씻어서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두꺼운 거 있잖아요. 그거는 좀 빼주시면 됩니다. 너무 단단해 가지고요, 먹기가 좀 적으니까요, 좀 이렇게 빼주세요. 자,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부피가 커서요, 일단 여기다 담았다가 한 세 시간 후에 통에다 담겠습니다. 자, 양배추 한번 넣고요, 야채 한번 넣고, 조금 수분이 빠지면요, 그때 엮겠습니다. 세 시간 후에 뵙겠습니다. 수분이 좀 빠졌으니까요, 통에 담아 놓겠습니다. 국물을 붓겠습니다. 양배추는요, 항상 나와 있으니까요, 이게 이렇게 담아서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. 영양가도 많고요, 위에도 좋고 그러니까요, 부담 없이 해서 드셔도 됩니다. 좀 눌러, 눌러줘야지요, 빨리 숙성됩니다. 묵은 그릇이나 아니면 페트병에 물을 넣어가지고 눌러도 되고요. 양배추 장아찌는요, 양념이 빨리 스며드니까요, 하루만 있어도 먹을 수가 있거든요. 그런데요, 한 이틀 관찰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장아찌 만든 지가요, 이틀 됐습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아주 잘 됐습니다. 모든 야채를 많이 넣어가지고요, 이렇게 비트를 넣더만 이렇게 빨간이 색깔이 아주 좋네요. 적색 양파하고요, 파프리카하고 고추하고 양파하고 마늘하고 여러 가지였습니다. 야채는 다 안 넣어도 됩니다. 지금 양배추가요, 이렇게 많이 나오니까 한번 꼭 해서 드셔보세요. 그렇게 한번 담아보겠습니다.
아주 비트를 넣어가지고 아주 색깔이 이쁩니다. 이제 모든 치킨이나 피자나 삼겹살 먹을 때요, 같이 곁들여서 드시면요 아주 좋습니다. 꼭 해서 이렇게 냉장고에 여시가지고요 먹을 때마다 드시면 됩니다. 많이 담아가지고요 친지들하고 같이 이렇게 지인들 그런 분들 같이 나눠 먹으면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뵐게요.